은행도 등을 돌렸습니다. 대부업체조차 손사래를 칩니다. 그렇다면 당장 내일 월세를 내야 하는 청년들은 대체 어디로 가야 할까요? 거리는 화려하고 카페는 만 원입니다. 겉으로는 멀쩡해 보이는 이공삼공 세대. 하지만 그들이 짊어진 빚의 무게는 상상을 초월합니다. 스타벅스 커피를 들고 있어도 명품 가방을 메고 있어도 그들의 통장 잔고는 마이너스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오늘은 대한민국 청년들이 어떻게 빚더미에 올라앉게 됐는지 그 참담한 현실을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빈곤이라는 단어를 들으면 뭐가 떠오르시나요? 폐지 줍는 어르신, 쪽방촌의 노인들. 맞습니다. 통계적으로도 노인 빈곤율이 압도적으로 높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요즘에 애들 멀쩡하잖아. 최저시급도 만 원 넘는데 뭐가 가난해? 하지만 지금 청년들의 빈곤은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스마트폰도 있고 옷도 또 깔끔합니다. 소득 통계만 보면 청년 빈곤율은 십 퍼센트대 초반으로 나와요. 하지만 진짜 문제는 버는 돈이 아니라 자산과 부채의 불균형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말 가계금융복지조사 결과를 보면 경악스럽습니다. 전 세대를 통틀어 이십 대와 삼십 대의 부채 증가 속도가 가장 빠릅니다. 물려받은 자산은 전무한데 빚은 눈덩이처럼 불어나고 있어요. 순자산으로 따지면 청년 세대의 실질 빈곤율이 오십 퍼센트를 넘긴다는 분석도 있습니다. 절반 이상이 빈털터리거나 마이너스라는 뜻이죠. 더 끔찍한 건 격차입니다. 십 년 전만 해도 기성세대와 청년 가구의 자산 차이가 일억 원 정도였어요. 열심히 일하면 따라잡을 수 있겠지라는 희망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천이십오 년 현재 이 격차는 이억 원을 훌쩍 넘어섰습니다. 더 무서운 건 청년 세대 내부의 격차예요. 상위 이십 퍼센트와 하위 이십 퍼센트의 자산 격차가 무려 서른다섯 배입니다. 소득 격차는 세 배 정도인데 자산은 삼십오 배나 차이 나요. 이건 아무리 야근하고 투잡 뛰어도 부모 잘 만나서 아파트 한 채 물려받은 친구를 평생 못 따라간다는 의미입니다. 그렇다면 이 빚은 도대체 어디서부터 시작되는 걸까요? 취업 준비생들의 이야기를 종합해보면 출발점은 너무나 똑같고 그래서 더 비참합니다. 한 청년의 하루를 따라가 봅시다. 아침 일찍 눈을 뜹니다. 도서관이 아니라 편의점 카운터로 향합니다. 졸업을 일 년 미뤘지만 취업 준비만 하기엔 생활비가 없거든요. 오전 알바가 끝나면 녹초가 된 몸으로 인터넷 강의를 켭니다. 주변 친구들은 수십만 원짜리 강남 학원에 다니는데 학원비가 감당이 안 돼서 독학으로 버팁니다. 학원만 다녔어도 훨씬 빨리 취업했을 텐데 그 아쉬움이 뼈를 후빕니다. 취업 스펙 쌓는 데만 평균 오백만 원이 든다고 해요. 자격증 응시료, 토익 시험비, 면접 정장비까지. 그런데 그런데 이 돈을 벌려고 알바하느라 정작 공부할 시간이 없는 악순환에 갇혀 있습니다. 더 기가 막힌 건 이 친구들의 통장 잔고입니다. 영에서 시작하는 게 아니에요. 많은 청년들이 평균 천팔백만 원의 빚을 안고 사회에 첫 발을 내딛습니다. 바로 학자금 대출이죠. 이 빚이 언제 생기느냐? 스무 살, 스물한 살, 아직 세상 물정 모를 때입니다. 어머니 손을 잡고 은행 창구에 갑니다. 미성년자니까 부모 동의가 필요하거든요. 창구 직원이 내미는 서류에 뭔지도 모르고 도장을 찍어요. 그게 이들의 성인식입니다. 대학 졸업장이라는 티켓을 얻기 위해 부모와 함께 빚 보증을 서는 순간이죠. 주변에 학자금 대출 없이 부모가 다 대주는 친구들을 볼 때마다 무슨 생각이 들까요? 아, 나는 출발선부터 다르구나. 저 친구는 플러스에서 시작하는데 나는 마이너스 천팔백에서 출발하는구나.
이 박탈감, 그리고 매달 날아오는 이자 상환 독촉 문자가 청년들을 병들게 합니다. 학교 다니는 동안은 좀 나을까요? 최근 런치플레이션이라는 말 들어보셨죠? 점심값 감당 안 돼서 굶는 직장인들이 많다는 얘긴데 대학생들은 더 심각합니다. 대학가 현장에서 본 풍경은 처참했어요. 학교 식당 밥값도 올라서 부담스럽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디로 갈까요? 편의점입니다. 오천 원짜리 도시락 하나를 들고 고민해요. 이것도 비싼데 삼각김밥 두 개로 때울까? 한창 먹을 나이에 오백 원, 천 원을 아끼려고 먹고 싶은 걸 참습니다. 주 오 일은 물론이고 주말까지 반납해서 알바하면 한 달에 팔십만 원에서 구십만 원 정도 벌어요. 그런데 월세 내고 관리비 내고 통신비 내면 수중에 남는 돈은 고작 십육만 원 남짓입니다. 하루 오천 원으로 버티는 삶이죠. 결국 다음 학기 등록금과 생활비를 위해 또다시 대출 신청 버튼을 누릅니다. 학기 중엔 빚이 쌓이고 방학엔 알바로 이자 갚고 공부는 언제 하고 미래 준비는 언제 할 수 있을까요? 이렇게 대학을 졸업하고 사회에 나오면 이제 진짜 야생이 기다립니다. 취업이 바로 되면 좋겠지만 요즘 공채시장 얼어붙은 거 다들 아시죠? 취업 준비 기간이 일 년, 이 년 길어집니다. 생활비는 어떻게 하냐고요? 학자금 대출은 더 이상 안 되고 이제 손을 벌리는 곳은 일반 금융권 은행입니다. 대학생이나 취준생 신분으로 은행 가서 생활비 대출 좀 받고 싶어요 라고 하면 직원이 뭐라고 하는지 아세요? 서류도 안 보고 딱 한마디 합니다. 고객님, 현재 재직 중이 아니시고 소득 증빙이 안 되면 대출 자체가 불가능합니다. 당연한 말일 수도 있어요. 은행은 자선단체가 아니니까요. 하지만 당장 월세 낼 돈 없고 밥 먹을 돈 없는 청년들은 이 말 듣고 발길을 돌려야 합니다. 그럼 어디로 갈까요? 네, 여러분이 예상하시는 그곳, 인터넷에서 쉽게 빌려준다는 이 금융권, 저축은행 카드론, 리볼빙, 그리고 마지막엔 불법 사금융입니다. 여기서부터는 늪이에요. 서른두 살 한 청년은 실직 후 생활고 때문에 고금리 대출을 쓰기 시작했습니다. 문자 내역은 온통 저축은행 대부업체 독촉 문자뿐이에요. 신용등급은 이미 칠 등급, 팔 등급으로 떨어졌고 버는 돈 대부분이 이자로 나갑니다. 정부 지원하는 햇살론이나 서민금융상품도 알아봤지만 조건이 까다롭거나 이미 기존 대출이 많아서 거절당하기 일쑤예요. 학자금 대출 상환 유예도 조건 안 맞으면 그림의 떡입니다. 결국 빚을 갚기 위해 또 다른 빚을 내는 돌려막기의 굴레에서 질식해가고 있는 겁니다. 돈이 없으면 지갑만 닫히는 게 아닙니다. 이게 제일 슬픈 부분인데 마음의 문과 방문이 같이 닫혀요. 빚에 쪼들리는 청년들이 가장 먼저 포기하는 게 뭔지 아세요? 바로 인간관계입니다. 친구 만나면 밥 먹고 커피 마셔야 하죠. 요즘 물가 물가에 한번 나가면 오만 원, 십만 원 우습게 깨집니다. 내 코가 석자인데 누구를 만나요? 야, 야, 오랜만에 얼굴 좀 보자는 친구의 연락이 반갑지 않고 공포로 다가와요. 점점 핑계대고 피하다가 결국엔 방구석에 고립됩니다. 이게 심해지면 우리가 흔히 말하는 은둔형 외톨이, 고립 청년이 되는 거예요. 연애요? 결혼이요? 사치 중에 사치입니다. 취재 중에 만난 한 청년이 씁쓸하게 웃으며 했던 말이 잊히지 않아요. 결혼은 이미 포기했고요. 그냥 저 하나 오늘 살고 내일 사는 게 목표예요. 하루하루 버티는 게 삶의 목적이 돼버렸어요. 미래를 꿈꾸는 게 아니라 현재를 방어하는 데 급급한 삶, 사랑하는 사람 만나 가정 꾸리고 아이 낳는 평범한 행복조차 빚이라는 장벽 앞에서는 엄두도 못 내는 겁니다.
그렇다면 다른 나라는 어떨까요? 청년 빈곤은 전 세계적인 현상일까요? 복지 선진국이라 불리는 네덜란드의 사례를 조사해봤는데 솔직히 좀 충격받았어요. 그리고 부러웠습니다. 네덜란드 대학생들에게 학자금 대출 걱정 안 되냐고 물어보면 다들 의아해합니다. 외기는 학자금 대출 이자가 사실상 사실상 영 퍼센트에 가깝거든요. 게다가 상환 기간이 무려 삼십 년입니다. 취업하고 나서 아주 천천히 부담 없이 갚으면 돼요. 심지어 소득이 일정 수준 이하면 갚지 않아도 됩니다. 생활비는 어떨까요? 월세 구십만 원짜리 집에 살아도 걱정 없어요. 정부에서 주거보조금으로 절반을 대주거든요. 교통비는 대학생은 무료입니다. 그러다 보니 네덜란드 학생들은 알바에 목숨 걸지 않아요. 공부에 집중하고 자기가 하고 싶은 일을 찾습니다. 이 차이가 어디서 올까요? 네덜란드는 청년을 미래의 납세자이자 시민으로 봅니다. 청년이 빚에 허덕이지 않고 건강하게 사회에 진출해야 나중에 세금도 많이 내고 사회를 지탱할 수 있다고 믿는 거예요. 반면 우리는 청년을 소비자이자 채무자로 보는 것 같습니다. 네가 쓴 돈이니까 네가 책임져라. 죽이 되든 밥이 되든. 이 철학의 차이가 청년들의 삶과 국가의 미래를 완전히 다르게 만들고 있어요. 국가가 나서주지 않으니 결국 한국 청년들은 스스로 살 길을 찾기 시작했습니다. 이대로는 다 죽는다며 뭉친 청년들이 만든 대안 중 하나가 바로 달팽이집입니다. 이 달팽이집은 조합을 만들어서 집을 장기 임대하고 여러 명이 모여 사는 거죠. 원룸 살 때 월세 오십만 원, 육십만 원 내던 걸 여기서는 십만 원대로 줄일 수 있어요. 청년들이 직접 벽돌을 나르고 땀을 흘려 만든 이곳, 보증금 이백만 원에 월세 십일만 원, 정말 기적 같은 가격이죠. 하지만 현장에서 만난 청년 활동가의 말이 가슴을 찌릅니다. 이건 우리가 어쩔 수 없이 하는 겁니다. 국가가 기본적인 주거권을 보장해주지 못하니까 우리가 살려고 발버둥 치는 거예요. 맞아요. 청년들이 스스로 집을 짓고 임대하는 모습 아름답죠. 하지만 한편으로는 너무나 쓸쓸합니다. 왜 주거의 안정, 인간다운 삶을 위한 기본 조건을 청년들 스스로가 몸으로 때워가며 해결해야 합니까? 이 달팽이 집은 희망의 증거이기도 하지만 동시에 우리 사회 시스템이 얼마나 망가져 있는지를 보여주는 슬픈 자화상이기도 합니다. 마무리하며 여러분께 묻고 싶습니다. 오늘 제가 들려드린 이야기 속 청년들, 알바 세 개 뛰며 쪽잠 자는 취준생, 삼각김밥으로 끼니 때우는 대학생, 열한 시간 일하고도 빚 독촉에 시달리는 알바생, 이들이 게을러서 노력을 안 해서 이렇게 사는 걸까요? 요즘 애들 끈기가 없어. 눈만 높아서 그래. 아직도 이렇게 생각하시나요? 저는 감히 말씀드립니다. 이들은 단군 이래 최고의 스펙을 가졌고 누구보다 치열하게 살고 있어요. 다만 성장이 멈추고 사다리가 거쳐진 시대를 살고 있을 뿐입니다. 기성세대의 빈곤이 과거에 대한 보상 부족이라면 지금 청년들의 빈곤은 미래에 대한 가능성 박탈입니다. 청년들에게 빚을 권하고 그 빚의 무게에 짓눌려 꿈도 결혼도 포기하게 만드는 사회, 이 사회가 지속 가능할까요? 청년이 무너지면 대한민국이라는 나라의 미래도 없습니다. 우리는 청년들에게 빚쟁이라는 딱지 대신 다시 일어설 수 있는 기회라는 사다리를 놓아줘야 합니다. 단순히 돈을 퍼주자는 게 아니에요. 출발선이 너무 뒤처지지 않게 넘어져도 다시 일어날 수 있는 최소한의 안전망을 만들어주자는 겁니다. 그게 결국은 우리 모두를 위한 길이니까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우리 사회가 청년들에게 너무 가혹한 짐을 지우고 있는 건 아닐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솔직한 의견을 남겨주세요. 같이 고민해봤으면 좋겠습니다.